혜성 선수입니다.
이루수 김혜성.
주자 없는 상황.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 받아쳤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안타 허용이 없었는데 첫 안타를 허용한 이의리 선수입니다.
이 번 타자
타석에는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
워낙 파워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변화구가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온다든지 그럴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.
이 루수 잡고 이 루에서 세이프!
삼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득점권 상황에서 최정 선수입니다. 노아웃에 이 루와 일 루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노아웃 주자는 이 루 일 루입니다. 사 구째 때려냅니다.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부터 선택해서 이 루에서 아웃!
사 번 타자 지명타자 양준혁.
더블 플레이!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삼 루. 초구 우중간 쪽 갑니다. 담장 밖! 담장 넘어갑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스코어 이 대 영.
정말 중요한 추가 득점을 만들어냈어요. 너무나 센스 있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오 번.